언제나 필승! 예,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의 그 시작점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개화를 할 업종은 바로 이 파이브지죠. 이 파이브지가 먼저 개화를 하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뒷받침이 되어야지만 뭐 에이아이, 자율주행, 아이오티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의 꽃이 하나둘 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파이브지 업종에 무조건 집중을 해야 하지만 역시나 이 파이브지 업종의 대부분은 이 cyclical 산업이죠. 특히나 이 장비주들, 소재주 같은 경우에는 cyclical적인 성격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한 번에, 이 한 번의 기회에서 여러 벤더들 혹은 여러 발주를 얻어내지 못한다면은 이 산업의 파이브지 산업에 대한 큰 주가의 상승을 맛보지 못하는 기업들이 대부분이 될 것입니다. 개인적인 측면에서 개인 투자자로서 분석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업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티에프가 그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관련, <clears throat> 미국의 파이브지 관련 이티에프들은 어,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막 시작하는 산업이고 미국의 땅덩어리 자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 한국의 파이브지보다는 훨씬 더 큰 메리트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미국과 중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미국의 파이브지 이티에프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클라우드 산업에 대해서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실상 이 클라우드 산업은 어, 제 지인 중, 지인 중 한 명이 이제 그 클라우드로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좀 사용해 본 경험이 있는데, 어, 굉장히 느리다고 합니다. 특히나 해외에 가면은 거의 뭐 업무를 하지 못할 정도의 그런 클라우드 수준이라고는 했습니다. 다만 이 파이브지 산업이 되면서 이 속도적인 측면에서 어, <clears throat> 기술적으로 이제 보완이 된다면 당연히 이 산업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특히나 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시가총액 일 등, 이제 이 등을 다투고 있는 이런 기업들인데, 이런 기업들 역시나 이 클라우드 산업에서 대부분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 특히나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이 영업이익률이 워낙에 뛰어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의 메리트를 어, 당연히 볼 수밖에 없습니다. 추후에 뭐 업무적인 측면에서도 그렇지만 앞으로는 뭐 게임도 될 수가 있고요. 뭐 동영상, 모든 것을 다 클라우드에 넣어버리는 그런 시스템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이 클라우드 관련 이티에프에 대해서, 이티에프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파이브지 이티에프는 이 FIVG, 어, 굉장히 쉽죠? 파이브지니까 에프아이브지라는 이티에프입니다. 먼저 보시면, 자, 먼저 파이브지 이티에프죠. 에프아이브이지라는 이티에프입니다. 어, 대부분의 이제 꾸준하게 이제 투자가 되고 있고 발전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파이브지 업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로서 뭐 괜찮습니다. 뭐 구성 종목들도 쭉 말씀을 드리자면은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무선 네트워크 그리고 위성 운용사로 이제 운영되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무선 네트워크. 뭐 대한민국으로 따지면은 뭐 오이솔루션, 뭐 이런 대, 대표적으로 오이솔루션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는 이제 리츠죠, 리츠, 아메리칸 타워, 타워와 같은 이제 리츠, 리츠사나 아니면은 이제 네트워크, 네트워크 기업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대한민국은 케이아이엔엑스로 이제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오 퍼센트는 이제 하드웨어, 뭐 장비주죠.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케이엠더블유, 에이스테크 이런 기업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대한민국에 소프트웨어가 별로 없는데 뭐 그나마, 그나마 좀 소프트웨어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뭐 삼성 에스디에스 아니면 조금 더 중소기업 쪽으로는 한컴 엠디에스를 이제 들 수가 있습니다. 그 예로 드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대표적인 기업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마지막으로 십 퍼센트는 이제 모바일 모뎀이라던가 아니면 광섬유 아니면 케이블 이런 관련 회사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뭐 퀄컴부터 시작해서 뭐 노키아, 뭐 자일링스, 자일링스는 반도체 쪽에서도 굉장히 핵심 기업으로 이제 떠오르고 있죠. 아메리칸 타워, 엔엑스피, 엔엑스피는 자율주행 칩을 만드는 세계 일 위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타워, 뭐 케이엔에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데이터를 혹은 리츠주로 이제 엮기도 합니다. 또한 버라이즌, 뭐 세계 일 위, 그리고 미국의 일 위 통신사죠. 뭐 에이티앤티 이 위 통신사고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미국, 미국 기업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배당률은 일 점 일삼 퍼센트. 어, 분기마다 이제 배당을 해주기 때문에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배분이 됩니다. 음, 파이브지, 예, 성장주 이티에프, 이티에프임에도 불구하고 배당 수익률이 일 퍼센트가 넘는다는 점은, 어, 꽤나 배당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미래 기술하고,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의 꽃이라고 불리고 있는 에이아이, 자율주행, 클라우드 이런 산업들이 꽃이 피기 위해서는 결국 파이브지 인프라라던가 파이브지 기술력이 뒷받침되어야 하고, 결국에는 가장 먼저 발전할 수 있는 업종은 바로 이 파이브지라는 점, 그리고 파이브지 중에서도 이제 기업 분석이 어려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티에프는 굉장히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점이, 어, 저로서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이제 다가왔습니다.
이게 파이브지로 인해서 이제 새롭게 열리는 사업 모델이 굉장히 광범위할 것이고, 그를 열게 하기 위해서는 파이브지가 대체적으로 깔려야 하기, 깔려야 하기 때문에 이제 올해부터 시작되는 만큼 그 기술 발전력이라던가 주가에 대한 상승력은 꽤나 있을 수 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다만 참고만 하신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세상 속에서 이제 구현될 수 있는 뭐 동영상도 마찬가지고요. 클라우드, 브이알, 에이알 이런 쪽의 산업을 꽃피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파이브지 산업이 가장 먼저 이제 개화를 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 외에 파이브지 이티에프로 이제 엑스엘씨를 들 수 있는데, 이 엑스엘씨는 이 파이브지보다는 이 컨텐츠, 그러니까 파이브지 속에서 더욱더 꽃을 필 수 있는 그런 업종들도 꽤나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페이스북, 알파벳, 구글이죠. 그리고 넷플릭스의 비중이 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이제 파이브지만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라면은 이 FIVG 이티에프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클라우드죠. 클라우드. 어, 클라우드도 파이브지 이티에프와 마찬가지로 주가 형성은 거의 비슷해요. 지금 보시면 V자로 지금 이런 식으로 V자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파이브지가 이제 본격적으로 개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N자형 파동을 그리더라도 다시금 전고점까지는 이제 회복할 수도 있을 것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을 참고를 하신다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클라우드도 마찬가지죠. 클라우드 관련주들도 이제 이티에프입니다. 이런 식으로 V자 반등을 굉장히 크게 하고 있고, 특히나 클라우드 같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특히나 아마존은 신고가를 내고 있죠. 이런 기업들이 꽤나 있기 때문에 반등폭이 굉장히 강한 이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작년, 이제 작년 연말 기준까지는 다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만약에 N자형 파동을 그리더라도 괜찮은 흐름을 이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구성 종목부터 이제 하나 둘씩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클라우드 이티에프이고, 예, SKYY 이티에프입니다. 굉장히 외우기가 쉽죠. SKYY 이티에프고, 어, 십일 년에 이제 십일 년에 최초 설정되었는데 굉장히 좀 업력이 길죠. 어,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이티에프 치고는 업력이 길다. 그만큼 좀 안정적이다, 혹은 괴리적인 측면에서 별로 괴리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기존에, 기존에 좀 봤을 때는 이 이티에프는 괴리율도 좀 중요시하게 봐야 하는데, 역시나 업력이 길수록 이 괴리율이 좀 작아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가장 큰 업종, 가장 큰 기업은 역시나 아마존이죠. 이 아마존의 클라우드 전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비중도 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또 구글, 알파벳이죠. 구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알리바바. 결국에는 이 클라우드 이제 관련된 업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클라우드 관련된 쪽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차지하고 있고, 아니면 뭐 시스코라던가 뭐 이런 장비주들도 이제 좀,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어도비와 같은 뭐 오라클, 어도비와 같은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다양한 이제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고, 특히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같이 이제 알려진 기업들뿐만 아니라 이제 서버 가상화라던가 서버 컴퓨팅 이제 기술을 이제 서비스해주고 있는 이런 뭐 시스코라던가 아니면 알리바바 이런 기업들도 굉장히 좀 넓게 포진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는 좀 안정적인 이티에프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이티에프 치고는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기업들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이, 어, 역시나 좀 성장주에 투자를 하고 싶지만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좀 메리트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신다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 같은 경우는 뭐 앞으로도 점차 커질 수밖에 없죠. 특히나 이 파이브지가 이제 접목이 되면서 지금까지 가장 큰 약점으로, 어, 대두되었던 그런 속도적인 측면에서, 어, 훨씬 더 좀 보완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성장성만큼은 이제 여타 산업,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주들 중에서, 관련 기업들 중에서는, 어, 가장 먼저 혹은 대체로 빠르게는, 어, 치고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배당률은 좀 낮습니다. 대신에 배당률은 이 성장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 점 사오 퍼센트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클라우드를 좋게 보시는 분들, 특히나 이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클라우드 산업을 좋게 보시는 분들은, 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크게 주가가 올-, 올랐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담을 좀 느끼시는 분들은 좀 이티에프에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되고 있다. 따라서 여기서 조정을 보인다면은 그때부터 관심을 가지셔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족댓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